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이백십삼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나누다 분자인데요. 위에다가 여덟 팔자를 써주시고요. 얘를 밑에다가 칼도를 쓰면은 나누다 라고 하는 나눌 분자가 됩니다. 이 아이 총 네 개의 획으로 되어져 있고요. 밑에 있는 이 칼도자가 부수라고 하고 제이엘피티로는 엔 파이브 정도에 해당한다고 해요. 그 쉬운 한자가 사람 잡는다고 아시죠? 나누다라고 하는 이제 훈독을 할 때요. 첫 번째는 이제 와케르라고 해서 나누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와카레르라고 해서 얘는 나뉘어지는 거. 그 다음에 와카르라고 하면은 알다. 그 다음에 와카츠라는 발음도 있어요. 이러면은 뭐 구분하다, 분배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아이들이고요. 분이라고 음독할 때는 정말 분, 그 다음에 훈, 그 다음에 부라는 발음으로도 읽힙니다. 먼저 훈이라는 아이들 보려고 하는데요. 그 시간에서 일 분, 이 분 할 때 쓰잖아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오 분 갖고 왔는데 오 분은 고훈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십 분이라고 할 때는 이 아이를 이 앞에 있는 발음의 영향을 받아서 작은 츠가 들어가고 반, 타금 붙어서 주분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의 발음을 살려가지고 한자로 다섯 오에다가 나눌 분, 다섯 오에다가 나눌 분을 써주면은 이 아이를 고부, 고부라고 해서요. 뭐 비슷비슷하다, 반반이다 라는 뜻으로 쓰는 게 이 고부고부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나누다란 뜻으로 이 분자를 쓸 때는요, 뭐 분배 이런 애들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나눌 분자에다가 나눠주다의 배자를 쓸 거예요. 야, 이 발음은 문, 빠이라고 하고요. 또 나누다에 분류가 있죠. 그래서 나눌 분자에다가 종류를 나타내는 한자예요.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머리를 나타내는 한자를 써서 이 아이를 분류라고 해서 분류이고요. 뜻은 설명란에 다시 써놓을게요. 그 다음에 어떤 비율이나 할당에 해당하는 말들로 뭐 수분이 많다 이럴 때도 물의 비중이란 뜻으로 수분이라고 한자 쓰고요. 발음은 분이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무엇으로 이루어졌는가 라고 할 때 성분이란 말을 쓰잖아요. 그러면은 될 성자에다가 나눌 분자를 써서 이 아이는 세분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느 한 부분이라고 할 때 이 부자에다가 부장님 할 때도 이 부자 쓰죠. 음, 나눌 분자를 써서 이 아이는 부, 분이라고 읽습니다. 같이 읽어볼게요. 나누다의 와케르, 나눠, 어, 나눠지다의 와카레르, 알다의 와카르, 구분하다, 분배하다의 와카츠, 오 분의 五分, 五分, 죄송해요. 五分, 십 분의 십 분, 그 다음에 비슷하다의 ごぶごぶ, 분배의 分配, 분류의 分類, 수분의 水分, 성분의 成分, 부분의 部分. 오늘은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